어느 도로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지점에 과속단속 카메라를 설치하였다. 이 지점을 지나는 차량 중 5%는 과속을 하여 통과하며 과속단속 카메라가 과속을 하는 차량을 과속이라고 판단할 확률은 0.98이고 과속하는 걸 잘 보는 게 0.98이고 과속하지 않는 차량을 과속이라고 잘못 미스 판단하는 게 0.0이다. 임의로 한 대를 선택을 했는데 과속으로 단속된 차량일 때 실제로 됐냐? 자, 정말 과속을 했는데 과속이라고 판단을 해. 과속이다라고 했으면은 뭐야? 0.5%지. 0.5래. 5%지. 그러니까 100분의 5야. 과속이 맞아. 근데 제대로 판단했어? 그러면은 100분의 98이야. 근데 과속이 아니야. 그럼 100분의 95지. 근데 이거를 또 잘못 과속이라고 봤어. 그럼 100분의 2가 되겠지. 요렇게 해주면 돼요. 계산. 넷, 9, 40, 190, 190, 680, 17, 250분의 17 요거 나오겠다. 맞나? 아, 그 와중에 실제로 했을 확률. 아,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그럼 봐봐. 아이씨. <laughs> 그러면 이거 분의 요거 분의 100분의 5 곱하기 100분의 98인 거잖아. 아이, 그러면 어차피 뒤에 100, 100, 100, 100 다 사라질 거니까 5 곱하기 98 플러스 95 곱하기 2분의 5 곱하기 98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아까 했는데 <laughs> 괜히 지웠다. 5, 9, 45, 45, 190분의 490, 680분의 490 사라질 거니까 68분의 49네요. 오케이? 나처럼 미스하지 말고. 자, 87번.
아, 807번. 백인이 80%, 흑인이 10%, 동양인 10%의 세 인종의 주민으로 구성된 지역에서 범죄 사건이 일어났다. 목격자는 범인은 동양인이라고 진술했지만 가까이서 정확히 범인의 얼굴을 본 것은 아니고 CCTV도 없었다. 어두워지기 시작하는 저녁 무렵에 아이고 벌어진 사건임을 감안하여 수사관은 목격자 진술의 신빙성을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여 비슷한 조건에서 많은 테스트를 해보았다. 그 결과 목격자가 인종을 옳게 판단할 확률은 모든 인종에 대해서 동일하게 0.9%였고 잘못 판단한 경우에는 백인을 동양인으로, 흑인을 동양인으로 판단하였다고 한다. 목격자가 동양인으로 진술한 범인이 실제로 동양인이냐? 자, 그러면 백인인데 동양인으로 봤을 수도 있고 흑인인데 동양인으로 봤을 수도 있고 동양인을 그대로 동양인으로 봤을 수도 있어. 근데 그 와중에 제대로 동양인에서 동양인을 본 거지. 자, 그러면 자, 백인인데 동양인으로 봤어. 그러면은 10분의 100분의 80이니까 10분의 8인데 거기에서 잘못 본 거니까 10분의 1. 흑인도 10분의 1인데 10분의 1. 동양인은 10분의 1인데 제대로 본 거니까 10분의 9. 그럼 얘는 10분의 1 곱하기 10분의 9가 되겠지. 그러면 8, 1, 9분의 9. 18분의 9니까 2분의 1인 거지. 오케이?